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도체 오빠 최회장입니다. 이제 마지막 영상 올리고 최회장도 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어요. 이제 마지막 영상이니까 편안하게 들으시고 귀뚜라미 소리와 함께 달콤한 꿈에 빠지기 바랍니다. 낮에는 뭐 매미 소리, 밤에는 귀뚜라미 소리, 그게 그렇게 많이 들은 것 같아요. 요즘 그 매미 소리는 안 들리더라고요. 이제 더위가 꺾긴 꺾였는가 봐요. 한때는 매미 소리 때문에 정신이 없었는데 이제는 낮에는 매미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는 것 같고 오히려 귀뚜라미 소리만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 7만원만 되면은 파는 분들이 있어요. <laughs> 6만전자 때 사고 7만 대 팔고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뭐 그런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, 삼성전자 언제 화끈하게 오르냐 뭐 그렇게 물어본 분들이 있어요. 언제 화끈하게 오르냐? 저도 모릅니다. 언제 오를지는 정확하게 어떻게 맞출 수 있겠어요? 그 뭐 신이 아닌 이상 아무도 모릅니다. 주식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못 맞추고 애널도 못 맞추고 이재용 회장도 못 맞춰요. 이재용 회장도 못 맞춥니다. 아무도 못 맞춰요. 그때는 뭐 외국인들이 뭐 들어와야지만이 가능한 것 같아요. 외인들이 막 대량으로 들어와야지만이 오르더라고요. 일단은 삼성전자는 그 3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상승세로 이제 거래를 마쳤는데 어제는 좀 빠지긴 빠졌죠. 빠져가지고 저 어제가 아니라 오늘은 좀 빠졌죠. 어제까지는 3거래일 만에 상승을 마쳤고 오늘은 또 다시 또 폭락했다가 다시 이제 가까스로 이제 100원 전자 갔는데 그래도 뭐 7만 전자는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. 7만 전자는 잘 지키고 있다. 하여튼 외국인들의 그 사자에도 주가 상승이 미미한데 오늘은 좀 꺾였어요. 오늘은 좀 삼성전자가 좀 외인들이 좀 팔았어요. 많이 팔진 않았는데 매도세로 약간 전환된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왜냐, 하이닉스 사건이 좀 컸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일시적인 충격이 좀 있었던 거죠. 시장에서는 이제 6만 전자에 지쳐있는 개미들이 매물이 어느 정도 해소되고 외국인들의 그 매수세가 확대해야 삼성전자가 시원한 주가 흐름을 보일 것이다. 그런 전망도 하는 것 같습니다. 마켓포인트에 따르니까 삼성은 전 거래일보다 400원 정도 올라서 70,400원에 이제 거래를 마친 거죠. 70,400원. 이달 1일 71,000원으로 거래를 마친 데 이어서 5거래일 연속 7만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, 특히 외국인들이 닷새 연속 삼성전자를 사들여요. 사들이면서 7만원대를 견인을 한 거죠. 견인을 했고요. 이날 또 역시 외국인들이 923억 정도 이제 삼성전자를 사들였습니다. 외국인들은 1일부터 이날까지 총 1조 752억, 1조 752억을 이제 순매수한 거죠.
문제는 뭐냐? 개인이야, 개인. 외국인들이 순매수하는 5거래일 내내 개인들도 닷새 연속 팔자에 나섭니다. 팔자에 나서고 총 9,700억 정도 이제 물량을 이제 내놓고 있습니다. 그리고 7만원대가 회복하자마자 차익 실현에 이제 나서고 있다는 거죠. 한 자산 운용사의 최고 운용 책임자가 있어요. CIO. 사실 그 69,900원이나 뭐 70,100원이나 뭐 200원 차이밖에 안 난다. 그렇죠. 200원 차이밖에 안 나요. 실제로는 뭐 의미 없는 가격이다. 그렇게 말하면서도 다만 개미들은 7만원이나 70,100원 등 그런 특정 가격에 매도를 내놓는 경우가 많다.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. 게다가 삼성은 지난 7월 그 7만원을 돌파했다가 다시 이내 6만원대로 이제 대물림한 만큼 종목 자체의 이제 피로도를 느낀 투자도 많았을 것이다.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. 그렇게 또 지적도 하고 있고, 삼성의 그 소액주주는 6월 말 기준 566만 8,319명이에요. 국내 상장사 중에 가장 많은 이제 개인 투자자를 이제 보유하고 있다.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 겁니다. 실제 삼성이 7만원대가 된 최근 5일이죠. 5일, 9월 1일부터 7일 동안 일평균 거래량은 1861만 3177주, 그 직전 5거래일의 일평균 거래량 그 2배에 달합니다. 7만원대가 회복이 되니까 개미들이 전 매도에 나섰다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이유다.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. 결국 삼성전자가 그 7만원대에서의 공방을 마치고 상승세를 타려면은 우리 외인 오빠들의 그런 시원한 그런 순매수, <laughs> 시원한 순매수세가 필요합니다. 매수하지 않으면은 안 올라가요. 개미들 사서 올리는 것도 한계가 있더라고요. 우리 겪어봤잖아요. 한계가 있어요. 외인들은 지난 8월 삼성전자를 180억 정도 팔고 지난해 12월 7,488억 정도 팔았죠. 그 이후로 이제 8개월 만에 순매도로 이제 전환한 바 있는데, 이달 들어서 5거래일 만에 1조 원대 순매수에 나서면서 이제 달라진 그런 기류를 이제 보이는 거죠. 기류가 달라졌다. 특히 AI 그 반도체에 대한 기대가 매수의 주요 원인입니다. AI, 응? AI 반도체. 최근에 뭐 엔비디아, 뭐 AMD로부터 이제 HBM3 그 최종 품질 승인을 이제 완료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, 그 HBM 5세대 제품인 HBM3P에 대해서 올해 4분기 엔비디아랑 그 AMD의 샘플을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
삼성은 엔비디아향 그 HBM3의 인증을 완료했고요. 공급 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어요. HBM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해야 한답니다. 주목을 해야 한다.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뭐 삼성전자 HBM3 고객은 최대 10개사로 올해 대비 2개 이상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. 내년에 삼성전자 HBM3 공급 점유율은 엔비디아 35%, AMD 85% 정도 추정이 된다고 그렇게 전망도 하고 있다는 거죠. 다만 당분간 그 미국의 금리 인상, 그 중국의 경기 둔화 뭐 등등 해서 이런 대외 악재들이 이제 겹치고 있어요. 겹치다 보니까 당분간 주식시장 전반을 둘러싼 투자 심리는 뭐 침체할 전망이라고 하고 있고, 이에 삼성전자 등 대형주 위주의 시장보다는 박스권 장세 속에서 일부 테마주만 오름세를 탈 가능성이 이제 점쳐지는 거죠. 게다가 유가 역시 급등을 해요. 불확실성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뉴욕 상업거래소 보니까 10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 원유 가격은 전 거래보다 0.85달러 상승을 해가지고 배럴당 87.85달러죠. 87.54달러를 기록을 합니다. 올해 <laughs> 최고치이자 지난해 그 11월 11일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하죠. 가장 높은 수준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반도체 수출이 이제 여전히 부진하고요. 부진하고 미국의 그 통화정책도 불확실한 만큼 삼성의 그 상승세를 추세적 상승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합니다. 삼성의 그 일련의 반등세는 AI 주도주였던 SK 하이닉스와 단기 트레이딩으로 봐야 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고금리, 고유가, 뭐 강달러 이런 부담 요인으로 지수 전반의 상승은 제한적이지 않겠냐, 뭐 그렇게 보는 분도 있고, 8월 이후 이어지는 그 테마주 성격의 그런 장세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도 크다, 그렇게 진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래요. 지금이 이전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뭐 비리비리하고 횡보하고 개미들 막 짜증내고 개미들 팔고 나갈 때, 이때가 좋을 때 여러분. 개미들 막 팔고 나갈 때가 아주 기뻐할 때입니다. 제발 좀 팔고 나갔으면 좋겠어. 이때가 기쁜 <laughs> 소식인 거야. 개미들 팔 때가 기쁘다. 참 아이러니하죠. 개미들 팔 때가 기쁘다고 하니까. 그래야지 우리는 이때 주가 상승이 이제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은 일반 개미들하고 달라야 돼요. 똑같이 개미들하고 하면은 그 제대로 된 뭐 수익도 못 낼 뿐더러 수량도 못 모으고 하니까 전 나갈 사람들은 나가시고 남아있을 사람은 남아있겠죠. 남아있는데 그 남아있는 분들의 그쪽에 합류를 해서 열심히 모으세요. 그냥 하나씩 하나씩 모으시면 됩니다. 한꺼번에 많이 살려고 하지 마세요. 자기 분수껏 형편껏 해야지. 뭐 능력도 안 되는데 괜히 막 달라붙어가지고 막 무리하게 하시는 분들 있어. 나 그냥 걱정되더라고요, 보면은. 뭐 빚내가지고 뭐 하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빚내는 것부터 떠나서 그 급한 돈 있잖아요. 긴급하게 써야 할 돈들이 있을 거야. 단기적으로 빨리 써야 할 돈들을 그런 돈 가지고는 절대 주식 투자하지 마세요. 괜히 물려가지고 코피 터집니다. 알겠죠? 그냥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알겠습니까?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은 너무 내일 아침입니다. 내일 아침 6시. 6시에 볼 테니까 이걸 마지막 방송으로 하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기 바랍니다. 하여튼 잘 될 겁니다. 좋은 꿈 꾸시고 내일 새벽 6시 뵙도록 해요. Good night.